평범해 보이는 그녀. 특별할 것이 없이 보이는 그녀에게는 한 가지 비밀이 있는데,
이 정도면 됐겠지?
매일 메모를 써 누군가에게 남겨둔다는 것. 늦게 일어난 아침.
아, 늦었다.
빠르게 준비하고 나서지만 버스는 떠나버린다.
아저씨! 아저씨 잠시만요. 아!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한눈에 반해버린 남자.
죄송합니다.
택시를 타고 떠난 그녀가 남긴 다이어리를 줍는다.
저기요, 이거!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그녀.
아!
다이어리를 잃어버린 걸 깨닫는다.
어떡하지? 아, 애들이 알면 화낼 텐데.
그녀가 말한 애들이란 누구일까?
아, 나 어떡하지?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아, 모르겠다.
누군가에게 다시 메모를 작성하는 그녀.
미안하지만 잘 부탁해.
아, 아, 씨, 맘 같아서 휴대만 튀어나왔으면 좋겠구나. 역시 이 카페 일은 그 적성에 안 맞아.
어제와 다른 그녀. 이때 어제 다이어리를 주운 남자가 들어온다.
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면접 보기로 한... 어? 어제 그...
아, 오늘 면접
남자를 알아보지 못하는 그녀.
아, 아, 네. 저, 여기 이력서...
합격. 바로 일할 수 있지?
네.
아, 아니 내가 그 사장이니까 말은 편하게 할게. 그럼 저기다 가방 놓고 그 테이블부터 설거지만 좀 부탁할게.
어제랑은 완전 딴 사람이네.
미안하지만
그녀가 미안하다는 그녀는 과연 누구일까?
잘 부탁해.
오늘 소개해드린 웹드라마는 해리성 정체감 장애를 앓고 있는 그녀의 일촉즉발 연애 다이어리 팔레트였습니다.